자, 인문논술 일 년 수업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여섯 가지 단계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그 첫 번째 단계는 어, 논술 문제 풀이 과정을 단계적으로 보여주고 논제와 제시문 읽는 방법, 출제 의도 이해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줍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와서는 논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모르고 선입견이 있기 때문에 논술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풀이 과정을 겪어서 어떤 답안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봐야 되는데요. 그 아웃라인을 보는 게 이제 첫 번째 단계입니다. 보통 이 단계에서 육백 자를 쓰는데 육백 자는 모든 대학을 쓸 수 있는 기본입니다. 왜냐하면 한양대 천이백 자가 나온다 그러면은 요약하고 설명하고 비판하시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세 개가 합쳐졌기 때문에 사백 자, 사백 자, 사백 자 이렇게 세 개를 쓰는 거고, 중앙대 일 번 오백칠십 자, 오백칠십 자, 사백이십 자 대부분 육백 자 안에서 해결이 되니까 이 육백 자를 쓰는 걸로 출발을 해야 됩니다. 몇몇 학생들은 마음이 급해서 처음에 쓸 때 어, 기출을 바로 풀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의문을 제기하는 학생도 있는데, 그건 수영을 배우러 와가지고 오자마자 백 미터 레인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쉬 지치고 일찍 실력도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기 단계에는 일단 이해할 포커스를 둬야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음, 쓰기를 어떻게 한다라는 걸 보여주는데, 학생들은 원고지가 망망대해입니다. 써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원고지를 어떻게 채워가야 되는지, 무엇을 우선적으로 써야 되는지 경중 판단도 없고 순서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순서를 주제문, 뒷받침 문장, 상세화 이렇게 구성하는 논리적인 글이라는 거를 보여주고 어떻게 쓴다라는 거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리고 자주 틀리는 띄어쓰기, 맞춤법, 문단, 비문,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을 잘한다고 합격하진 않는데 이런 걸 못하면 떨어지는 건 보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틀려서는 안 되는 기본기를 대해서 두 번째 단계에서 배웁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서 개념화라는 것도 익히게 되는데, 개념화는 수학은 수싸움이라고 그러면 논술은 개념 싸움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것을 자기 문장으로 바꾸느냐, 특히 문학 제시문이라든가 사례 제시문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이해도가 떨어지고 자기 문장으로 바꾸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이것을 정형화하는 틀이 조금 필요한데 개념을 어떻게 바꿔준다라는 것들에 대한 이해, 이런 걸 높여주는 방법이 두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정도까지 이해가 됐으면 세 번째 단계에서 어, 유형을 배워야 되는데, 논술에서는 총 여섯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비교, 요약, 설명, 비판, 견해제시, 도표해석, 이 여섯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이 여섯 가지 유형을 바르게 이해하고 쓸 수 있으면 모든 대학을 쓸 수 있습니다. 어, 가령 논, 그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일 번이 입장 분류 요약하시오, 이 번은 도표 해석하시오, 삼 번은 견해 제시하시오, 이런 형태인데, 그럼 세 가지 유형을 쓸 수 있으면 모든 걸 쓸 수 있게 됐죠. 어, 중앙대 일 번 어떤 주제가 나오고 여행의 의미에 대해서 완성된 글로 쓰시오. 요약과 설명이 내재되어 있는 거고 이 번 비판, 삼 번 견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대학을 쓸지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고 어, 한 대학만을 쓰는 게 아닌 상태에서 이 여섯 개 대학을 다 두루 잘 쓸 수 있으려면 기본기에 대한 여섯 가지 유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단계에서 읽고 쓰는 거에 대한 것들의 이해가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주제와 관련시켜서 어떻게 이해하느냐를 좀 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논술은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서는 주-, 노출된 정보인 논제를 이해하고, 어, 그 다음 제시문을 이해해서 숨겨진 정보인 출제 의도를 파악한 다음에 이걸 깔끔하게 쓴다. 아주 단순한 거거든요. 요걸 이해하는 데 걸리는 과정이 한 삼분의 일, 많게는 절반이라고 한다면 논술은 이행학습이기 때문에 이론과 행위가 한 군데 있어요. 그래서 이론만 안다고 잘 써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자기 몸으로 체득화시키는 과정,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 체득화 가는 과정에서 주제별로 몇 가지 것들을 모아서 반복 훈련을 합니다. 자, 요게 끝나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다섯 번째 단계에서는 어, 주요 대학 문제, 이제 풀세트를 푸는 거죠. 연대도 풀어보고 서강대도 풀어보고 어, 건대도 풀어보고, 많은 학생들이 원서 쓰고 난 다음에 어 선생님 건대가 이런지 몰랐어요. 아, 경희대는 이렇게 뭘 물어보는지 안 알려주나요? 이렇게 원서를 쓴 다음에 자기하고 안 맞는다는 걸 알 수도 있는 거고, 어, 그 대학의 스타일, 내가 어떤 게 좀 더 강하고 약한지를 파악해야 되고 시간 내에 쓰는 훈련, 풀세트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기본기가 된 상태에서 다섯 번째 단계로 넘어와서 실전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단계에서 일 권에서 배운 유형, 학생들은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다 기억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죠. 많은 부분을 추억으로 보내버리고 마는데, 그래서 그 배운 내용들을 중요 부분들을 다시 최종적으로 정리해주고, 이 과정에서 뭐가 플러스 되냐? 학생들이 막상 쓰려고 하면 잘 안 떠오르는 개념어. 왜냐하면 어떤 주제에 대한 앎이 부족하기 때문인데, 제시문에 충-, 충분한 정보가 주어지지만 그 충분한 정보를 독해를 정확히 못하거나 머릿속에 개념어가 없기 때문에 온전히 쓰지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매 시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총 오십 가지 주제를 정리해서, 어, 학생들한테 알려줍니다. 그럼 이게 꽤 도움이 되는 학생이 있는데, 이건 직접적인 건 아니고 제시문에 정보가 주어지니까 간접적인 정보로 쉽게 이해해서 논술의 보캐블러리다. 이게 병행해서 가면서 최종적 정리를 한다. 이게 이제 일 년의 과정입니다. 자, 여기에서 중간에 하나가 더 들어갔는데 이건 제가 설명을 빠뜨렸는데 일부러 해당되는 학생이 있고 해당되지 않는 학생이 있습니다. 뭐냐? 수리논술. 수리논술은 상경계에서 물어보는데 이 수-, 수리논술을 내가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정규반에서 테스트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학생들을 테스트를 해보면 수리논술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왜냐? 수리논술을 일 년 내내, 육 개월 내내 문과 학생의 수리논술만 준비하진 않기 때문에 훈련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제가 판단해서 수리논술 이렇게 하는 건데 라는 방식을 가르쳐주고, 아, 내가 만약에 수리논술에 해당 사항이 없다고 그러면은 원서를 쓰지 말아야죠. 근데 그것들을 선생님이 판단해 줘야 됩니다. 그게 중간 과정에 한번 들어갑니다. 어쨌든 이게 지금까지 일 년 동안 가르쳐주는 과정인데 반별 스케줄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지긴 합니다. 예를 들어 조금 늦게 시작한 반은 어, 열두 개 대학 문제를 못 보죠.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한 여덟 개 대학을 보거나 일곱 개 대학을 보고 설명형을 본다. 그럼 설명형 문제, 예시 문제가 열 개가 있으면 조금 늦게 시작한 반은 어, 열 문제를 다 못 보고 한 여섯 개 문제만 보고 하는 식으로 조금 빼고서 필요한 부분은 다 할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늦게 시작했다고 뭔가를 못 배우는 건 없고, 다만 본인이 조금 더 연습해서 복습해서 채워야 될 부분이 늘어날 뿐입니다. 자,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